안녕하세요. 이천십육 학년도 대수능 국어 A형 보충 해설로까지 이렇게 만나게 되었네요. 자, 우리 친구들 마지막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번에 해당하는 현대시 세트 지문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시가요, 연계 교재에 없었던 작품이라 어, 마지막에 이걸 보면서 당황했던 친구들이 있지 않을까 약간 염려가 되긴 하지만 박남수의 아침 이미지 일이라고 하는 일단 굉장히 네, 낯익은 그런 작품이 일단 나왔고요. 김기택의 풀벌레들의 작은 길을 생각함이라고 하는 작품은 낯설긴 하지만 쉽게 술술 익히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번에서 A B C D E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표시를 하고 우리에게 선지를 통해서 힌트를 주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나 읽으면서 사십오 번을 해결한다면 어, 좀 도움받지 않았을까라는 기대를 해보네요. 자, 그러면 가, 네, 박남수의 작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어둠은 새를 낳고 돌을 낳고 꽃을 낳는다. 어둠이 어떻게 뭔가를 낳지? 이렇게 생각이 되시죠. 근데 어둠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부정적으로 생각하는데 생명을 잉태한, 생명을 낳는 뭐 모성적인 그런 이미지로 어, 보고 있어요. 즉, 어둠에서 아침이 되면 어둠은 온갖 물상을 돌려주지만, 아, 어둠이 물러나고 아침이 되면 새, 돌, 꽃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지. 그래서 그것을 어둠이 낳는다라고 굉장히 감각적으로 색다르게 표현한 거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스로는 땅 위에 굴복한다. 즉, 어둠 스스로는 땅 위에 굴복한다. 예, 그래서 희생을 하는 거죠. 자기가 굴복해서 희생을 해서 생, 이 물상들이 자기의 본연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거예요. 무거운 어깨를 털고 물상들은 몸을 움직이어 노동의 시간을 즐기고 있다. 자, 다 아침의 이미지에 대한 얘기인데요. 무거운 어깨를 턴다라는 거 굉장히 감각적인 표현 같아요. 이런 모든 물상들, 새, 돌, 꽃 이런 것들의 이 어둠에 짓눌려 있었는데 이렇게 털어서 이제 아침을 맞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노동의 시간을 즐긴다. 밤보, 밤이 아닌 아침에 이제 생명력, 네, 그리고 활발한 그런 경쾌한 그런 이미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날이 밝아야 이제 노동을 하게 되니까요. 즐거운 지상의 잔치, 아침이 되어서 모든 것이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즐거운 지상의 잔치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 금으로 타는 태양의 즐거운 울림 이라는 거 굉장히 많이 보셨죠. 이 작품을 모르더라도 이 구절은 굉장히 유명합니다. 여러분들이 보기만 하면 굉장히 왜 그런지 모르지만 반가워하는 공감각적 표현입니다. 네, 시각의 청각화라고 하죠. 그래서 어, 태양마저도 예, 이, 이 아침을 축복해주고 있다, 조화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침이면 세상은 개벽을 한다. 와, 아침의 이미지를 굉장히 단적으로 압축해서 보여주는 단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개벽이 뭐예요?
천지개벽이라고 해서 세상을 여는 걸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아침마다 개벽, 사물의 새로운 모습이 나타나는 네, 그런 이미지를 개벽이라고 하는 단어에 함축해서 넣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와 관련한 작품, 아니, 가와 관련한 문제 어, 사십사 번 문제 먼저 풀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문제 풀이 순서를 조정하십시오. 자, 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 골라볼게요. 자, 일 번. 무거운 어깨를 털고는 지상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사물들이 몸부림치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다. 무거운 어깨를 터는 게 아, 지상을 벗어나서 천상의 세계로 갈 거야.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어둠을 벗고 이제 아침을 맞이하는 것을 감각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일 번 아니고요. 이 번. 노동의 시간을 즐기고는 노동의 고단함을 잊기 위해 사물들이 경쾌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표현한다. 어, 노동의 시간을 즐긴다. 아침이 되어서 그 즐거운 시간, 경쾌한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 건 맞는데요. 노동의 고단함을 잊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은 어디에서 찾아볼 수가 없죠. 자, 삼 번. 즐거운 지상의 잔치는 기존의 사물들이 새로 태어난 사물들을 반갑게 맞이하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기존의 사물들이 있고 새로 태어난 사물이 따로 있나요? 아니죠. 아침이 되면 모든 온갖 물상들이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사물들이 새로 태어난 사물을 맞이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물들이 새로 태어나서 잔치를 벌이는 것 같다라고 바꿔줘야겠죠. 자, 사 번. 태양의 즐거운 울림은 하늘의 태양이 지상에 있는 사물들과 서로 어울려 생기를 띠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다. 그래서 조화를 이루고 있는 모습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오 번. 세상은 개벽을 한다는 사물들이 새로운 형태로 변화하면서 새로운 형태로 변화한가? 이것도 좀 의문이 남고요. 뒷부분은 특히 아니죠. 혼란을 겪는 모습을 표현한 것이다. 어둠을 벗고 아침에 밝은 이미지가 되는 것이지 혼란을 겪는 모습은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시적인 전체 맥락 상황 속에서 이 구절의 의미를 묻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나 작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나는요, 김기택의 풀벌레들의 작은 귀를 생각함입니다. 뭔가 익숙한 작가이긴 하지만 낯선 작품이었죠. 그래서 A, B, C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한 다음에 사십오 번 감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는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자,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묻고 있으니까 산지 다섯 개 중에 네 개는 적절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한 힌트가 될 수 있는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실시간으로 A 부분 보면서 선지 일 번 보고 이렇게 맞춰가면서 볼게요. 자, 텔레비전을 끄자 풀벌레 소리 어둠과 함께 방안 가득 들어온다. 텔레비전의 시끄러운 소리를 끄니까 어둠, 어두운데 풀벌레 소리가 들리나 봐요. 가득 들어온다. 어둠 속에서 들으니 벌레 소리들 환하다. 별빛이 묻어 더 낭랑하다. 똑똑하게 또랑또랑하게 잘 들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십오 번에 일 번 선지 볼게요. A에서 화자는 텔레비전을 끈 후 평소 관심을 두지 못했던 풀벌레 소리를 지각하고 있다. 텔레비전을 끄니까 들어오네. 어, 풀벌레 소리가 이렇게 있었구나. 네, 지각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자, 귀뚜라미나 여치 같은 큰 울음 사이에는 너무 작아 들리지 않는 소리도 있다. 귀뚤귀뚤, 막 찌르찌르 이런 소리 사이에 적, 들리지도 않을 만큼 작은 그런 소리를 내는 벌레들, 그 풀벌레들의 작은 귀를 생각한다. 입니다. 작은 것들을 존중하고자 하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드러나네요. 자, 이 번. 화자는 큰 울음뿐만 아니라 들리지 않는 소리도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됨으로써 화자의 인식 범위가 확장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네요. 그렇죠? 들리는 것만 인식하다가 들리지 않는 것까지 인식하게 되는 네, 확장된 인식을 드러냅니다. 내 귀에는 들리지 않는 소리들이 드나드는 까맣고 좁은 통로들을 생각한다. 내 귀는 안 들리지만 뭔가 이렇게 풀벌레들의 작은 소리가 있을 거야. 그 통로의 끝에 두근거리며 매달린 여린 마음들을 생각한다. 그 통로의 끝에 아, 내 소리를 들어주는 이가 있을까? 두근거리면서 매달리는 그런 풀벌레들이 있겠지? 생명체들이 있겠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사십오 번의 삼 번 선지요. 시에서 화자는 들리지 않는 소리의 주체들이, 그 작은 풀벌레들이 화자 자신 때문에 서로 소통할 수 없게 된 것에 대해 미안함을 느끼고 있어요? 아니죠. 어, 내가 그들 사이의 소통을 방해한 것이 아니라 화자가요, 그 풀벌레 소리를 듣지 못했던 것을 인식하고 있는 거죠. 아, 내가 그동안 그렇게 작은 그 소리들을 듣지 못했구나. 그런 소리들이 있었을 텐데, 그 여린 마음들이 있었을 텐데를 인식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발 뒤꿈치처럼 두꺼운 내 귀에 부딪혔다가 되돌아간 소리들을 생각한다. 이 부분을 보면 아, 그래, 시적 화자가 느끼지 못했던 소리를 지금 예, 느끼면서 어, 뭔가 자아 성찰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끼실 겁니다. 브라운관이 뿜어낸 현란한 빛이, 텔레비전의 그런 빛이 내 눈과 귀를 두껍게 채우는 동안 그 울음소리들은 수없이 나에게 왔다가 너무 단단한 벽에 놀라 되돌아갔을 것이다. 자, 아, 과거에 그랬겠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화자는 자신이 의식하지 못했던 그 울음소리들을 떠올리며 그 소리를 간과했던 삶을 성찰하고 있다. 아, 내가 그동안은 놓쳤었구나 라고 이제 되돌아보고 네, 탐색하고 있습니다. 하루살이들처럼 전등에 부딪혔다가 바닥에 새까맣게 떨어졌을 것이다. 그 소리들이 그랬다는 거죠. 네, 그런 소리들에 대해서 시각적으로 형성하고 있고요. 크게 밤 공기 들이쉬니 허파 속으로 그 소리들이 들어온다. 허파도 별빛이 묻어 조금은 환해진다. 굉장히 따뜻한 시죠. 자, 그래서 그 소리를 내면 깊숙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화자는 그 소리들을 귀로만 듣지 않고 내면 깊숙이 받아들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확인하고 있어. 자, 사 번, 오 번 맞으니까 네, 사십오 번은 삼 번 이렇게 확실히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그렇죠? 실시간으로 푸니까 어, 어, 낯선 시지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면서 네, 쭉 읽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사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가, 나, 예, 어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입니다. 어, 두 작품에 모두 공통적으로 어둠이라고 하는 시어가 나오는데요. 어, 쓰인 어, 상황이나 예, 그런 의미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보죠. 자, 일 번 가에서 어둠은 물상을 돌려주는 행위의 주체로 표현되고 있다. 왜요? 어둠이 어둠은 온갖 물상을 돌려주지만 이라고 하는 사행의 내용을 보면 아 그래 돌려주는 그런 주체의 예, 그런 음, 표현이 사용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나에서 어둠은 풀벌레 소리를 도드라지게 하고 있다. 도드라지는 건 또렷하게 드러내주는 거죠. 자, 나에서도 근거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사행이에요. 어둠 속에서 들으니 벌레 소리들 환하다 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아, 어둠이 그 소리를 좀 더 두드러지게, 도드라지게 하고 있구나. 맞습니다. 자, 삼 번. 가에서 어둠이 사라져가는 시간을, 나에서는 어둠이 지속되는 시간을 배경으로 삼고 있다. 어둠이 사라져서 아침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둠이 사라져가는 시간 맞고요. 나에서는 어둠이 지속되면서 그 어둠 속에서 풀벌레 소리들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화자의 모습이니까 지속되는 시간이 맞겠죠. 자, 사 번. 가에서는 어둠이 물러나면서 상황이 변화하고 어둠이 물러나면서 뭔가 경쾌하고 즐거운 아침의 이미지로 상황이 변했습니다. 나에서는 어둠이 들어오면서 방 안의 분위기가 변화한다. 어둠이 들어오면서 어, 즉 그 텔레비전 불빛이 있을 때는 못 느꼈던 네, 그런 벌레 소리들을 듣게 되고 자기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자기 성찰을 하게 되고 성찰적 분위기, 네, 그렇게 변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가에서는 어둠의 생산력을, 나에서는 어둠의 포용력을. 자, 가에서 어둠이요. 온갖 물상을 낳는다라고 돌, 물상의 모습을 돌려준다. 뭐 새 낳고 돌 낳고 꽃을 낳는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생산력이라고 볼 여지는 있어요. 그런데 나에서 어둠이 포용력이라고요? 포용력이 뭡니까? 그쵸? 모든 것을 다 감싸 안고 받아주는 거잖아요. 여기선 포용력이라고 볼 수는 없죠. 그리고 특히 이거. 어둠이 밝음에 순응하는 모습을 부각하고 있다. 어둠이 밝음에 순응하고 있나요? 네, 익숙하고 적응해가고 있어요? 네, 가나 모두 해당하지 않죠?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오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보충 강의 같이 했는데요. 여러분 끝까지 네, 모르는 부분 놓치지 않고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비 수험생들 아셨죠? 네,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